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한 주 잘 시작하셨어요? 김동민 목사입니다. 이번 주도 역시 우리는 큐티를 통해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해 볼 텐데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번 주 한 주의 큐티의 내용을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번 주는 14장 마지막부터 15장의 내용이 큐티의 내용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정점, 가장 절정에 해당하는 내용이 이번 본문의 내용인데요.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월요일인 오늘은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떻게 부인하는지 마가가 베드로의 모습을 기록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번 주 한 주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건의 흐름을 좀 잘 정리를 하면서 말씀을 보는 건 어떨까라는 것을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사건 내용 자체가 워낙 빠르게 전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냥 흘려버리기에는 너무 짧은 절수 안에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한번 적으면서 시간의 흐름을 한번 정리해 보는 것은 어떨까 한번 여러분께 건의를 드려요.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적어 보시면서 베드로의 이 모습을, 베드로의 부인하는 모습을 한번 잘 상상해 보시면 오늘은 조금 더 이해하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일 우리 화요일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잡히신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 서시게 됩니다. 사건을 오늘 마찬가지로 그림 그리듯 한번 해보시고요. 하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게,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이제 빌라도에게 넘길 때 죄목을 몇 개를 올렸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 가지 죄목들을 했다고 했는데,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예수님의 죄목은 무엇이었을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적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이제 브라이도리온이라는 곳으로 이제 예수님이 가셔서 군인들로부터 모욕을 받으세요. 네, 군인들이 모욕을 할 때 예수님한테 특별한 색의 옷을 입힙니다. 어떤 색의 옷을 입혔고 왜 그 옷을 입혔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요일이에요. 목요일에 예수님이 드디어 십자가에 달리시는데요. 여러분이 이 본문을 보실 때 깜짝 놀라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이 전체의 이야기가 굉장히 짧은 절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즉 뭐냐 하면 굉장히 빠른 시간의 흐름이 이 본문 안에 흘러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절 한 절 한 절 읽어보실 때 굉장히 주의 깊게 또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수님이 어떤 마음이셨을까 한번 고민해 보면서 읽으시면 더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요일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돌아가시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가장 정점에 다다랐을 때죠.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시는 그 모습을 기록한 모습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습과 혹시나 예수님의 이 지금 돌아가시는 모습이 다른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다른가, 어떤 부분이 내가 알고 있던 것과는 다른지 한번 상상해 보시고 적어 보시고, 상상해 보는 건 아니고 생각해 보시고 적어 보세요. 그리고 비교해 보세요. 뭐가 다른가? 그럼 내가 알고 있던 부분은 어느 복음서에 나와 있는가를 한번 찾아보시면 더 많은 부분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금요일은 이렇게 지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토요일은 이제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시체를 수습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죠. 이 본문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몰랐던 약간 색다른 표현들이 등장을 한다는 느낌을 받는 그러한 것들이 있다면, 그러한 단어들이 있다면 한번 적어보시면서 묵상해 보시면서 이 단어가 왜 여기에 쓰였어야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본문을 이해해 보시려고 하시면 조금 더 좋은, 조금 더 빠르게 본문을 묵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는 마가복음의 굉장히 중요한 절정입니다.
네, 이번 한 주 큐티 가운데 또 이번 한 주 말씀을 사모하는 시간 가운데 또 말씀을 적는 가운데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지혜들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는 또 주일에 만나도록 합시다. 이번 한 주 화이팅!